안녕하세요. 금요일 빛함성에 오신 우리 빛의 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네, Thank God it's Friday. 네, 금요일인데요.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금요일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인하여서 또 감사할 수 있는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빛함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좋으신 말씀을 함께 공부하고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 음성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9장 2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스스로 종이 되었던 이러한 희생의 모습을 보여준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죠? 복음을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희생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미 자기가 받은 복, 바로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 이외에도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본문 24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경기장에서 달리기 하는 사람이 모두 달리지만 상을 받는 사람은 하나뿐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이와 같이 여러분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리십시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어떻게 비유하고 있죠? 달리는 달리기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유를 사용한 이유는 고린도에서 2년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올림픽처럼 이스미안이라는 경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러한 경기에 익숙해져 있었고 경기를 통해서 상을 받는 모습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 다른 말로 이 신앙의 여정을 달리기로 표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것들 중 하나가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신앙의 결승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순간이 결승점이 아니라 달리기를 시작하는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이 달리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 달리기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역시 동참할 것을 권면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 우리 빛의 교회 성도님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에 만족하고 그 출발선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의 여정, 이 달리기 경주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이 달리기를 통해 우리가 받게 되는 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25절입니다. 경기에서 나서는 사람은 모든 일에 절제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썩어 없어질 월계관을 얻으려고 절제를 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썩지 않을 월계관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달리기, 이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절제입니다. 올림픽 선수들은 경기를 위해서 4년이란 시간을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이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선수들은 모든 일에 절제를 합니다. 먹고 싶은 음식도 절제를 하고 연습하지 않고 놀고 싶은 이 마음도 절제해가며 4년이란 이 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복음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경주를 위해 어떤 절제를 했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포기하고 자기를 위해 자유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자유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복음의 경주를 위해서 절제한 것들이고 우리 역시도 이 경주를 하기 위해서 모든 일에 있어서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수들이 4년이라는 시간 동안 먹고 싶은 음식도 못 먹고 쉬고 싶을 때 쉬지 않고 이 모든 것들을 절제하고 훈련에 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죠? 바로 금메달을 목에 걸기 위해서입니다. 선수들은 그 금메달이 자신의 4년을 포기할 만큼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4년의 시간을 그렇게 절제하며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기 위해 남들 놀 때 놀지 않고 남들 잘 때도 쉬지 않고 일하는 이유가 바로 자신의 삶을 포기하더라도 돈이 그만큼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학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분야에서든 박사 과정을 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면 정말 그들의 스케줄을 보면 점점 숨이 막히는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루에 감당해야 하는 공부량을 보게 되면 어떻게 이런 일상생활을 감당할 수 있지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학위를 위해서도 잠도 줄여가며 건강을 잃어가며 공부를 하는 이유는 그 학위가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쩌면 이러한 것들은 바울의 말을 빌리면 썩어 없어질 월계관이라는 것입니다. 금메달도 통장의 잔고도 내 학위도 모두 나중에는 썩어 없어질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의 눈으로 볼 때는 이것을 영원히 누릴 수 있고 또 누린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원이라는 시간의 눈으로 볼 때에는 그것들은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있다 사라져버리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썩어 없어질 월계관을 위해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의 것들을 포기하고 절제하고 희생하며 살아가는데 썩지 않을 월계관, 영원한 하늘의 상급을 위해서 우리가 절제하지 못할 게 뭐가 있냐는 것입니다. 금메달을 위해서도 나의 시간과 돈과 건강까지 희생해가며 살아가는 선수들도 있는데 우리에게는 영원히 썩지 않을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위해 덜 가치 있는 것들을 포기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포기하고 절제하지 못한다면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26절과 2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목표 없이 달린 듯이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허공을 치듯이 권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 스스로는 버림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아멘. 목표가 없으면 금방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멘. 내가 현재 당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 경주 멈추고 싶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놀고 싶은 것도 못하고 이렇게 훈련하는 이 모든 상황에 내 마음과 시선을 집중한다면 운동선수 역시 결코 자신의 경주를 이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나의 희생과 포기와 절제에만 집중한다면 금방 지치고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그 목표에 늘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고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희생과 포기는 결코 허공을 치는 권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목표를 똑바로 바라보고 신앙의 경주를 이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 중 어느 누구도 27절에서 이야기하는 버림을 받는 가련한 신세에 놓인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경주에서 이탈하지 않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모두 이 경주를 완주하고 썩지 않을 월계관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달리기를 완주할 수 있는 꿀팁 하나를 드리고 오늘 빛함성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 꿀팁은 바로 함께 달리는 것입니다. 혹시 페이스메이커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육상이나 수영 경기에서 선수가 좋은 성적으로 완주하기 위해서 선수의 페이스를 도와주기 위해 함께 뛰는 사람을 페이스메이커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페이스메이커라는 마라톤 영화도 있는데요. 혼자 뛰면 신앙의 이 경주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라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청년들 사이에서 혼자 성경 읽고 또 빛함성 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그들이 생각해낸 게 바로 카카오톡에 카톡방을 만들어서 무명으로 서로 읽은 말씀 혹은 서로 함께 공부한 이 빛함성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런 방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빛함성을 하고 혼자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고 배운, 느낀 내용을 무명으로 서로에게 나눔으로 그 은혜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함께할 때 신앙의 여정을 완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빛의 교회 성도들이 서로의 페이스 메이커가 되어주면 이 신앙의 여정 모두 완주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기도로 오늘 빛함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앙의 경주를 모두 완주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그 면류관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